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휴림로봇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목요일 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윗꼬리 길게 남겨주며 이천칠백십오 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휴림로봇의 차트만 보신다 하더라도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쉽사리 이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좀 힘이 빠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휴림로봇이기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좀 실망은 하셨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휴림로봇 명확하게 주가의 상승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그저 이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며 휴림로봇의 주가를 들어올려주고 있는 것이지, 휴림로봇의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한 실적의 상승, 대기업의 인수와 같은 이 확실한 재료로서 주가를 들어올리지 않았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렇게 휴림로봇 상승은 사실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를 말씀드리며 휴림로봇 확실한 수익 챙겨가기 위한 방법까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려볼 예정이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의 오늘 상승에는 지금 휴림로봇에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게 만드는 주체들도 있지만 시장의 악화도 분명히 영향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사실입니다. 자, 휴림로봇 이 주가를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사실상 수급이 좀 더 붙어줘야 된대. 그 수급을 붙이기 위해서는 사실 휴림로봇의 확실한 재료가 터져나와 줘야 한다라는 거죠. 지금 분명하게 로봇 섹터에 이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그에 따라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에 휴림로봇 역시 수혜를 받아가는 거지, 아직 휴림로봇의 확실한 상승 근거를 받쳐줄 만한 이 호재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저희 주주분들도 전부 다 공감을 하실 겁니다. 휴림로봇이 사실상 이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당장에 개선할 수 있는 점이 많이 미흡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실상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이 대기업의 인수가 되는 게 아닌 이상 휴림로봇이 주가를 들어올리기 좀 어려운 것 같아 보이죠. 그런데도 이 휴림로봇의 상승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휴림로봇 명확한 작전주이기 때문입니다. 자, 휴림로봇이 이번 일반 공모 모집에 천칠백억이 몰리면서 경쟁률 백칠십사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십억을 공모를 했는데 천칠백억이 넘는 자금이 유입됐고요. 공모가 천육백이십칠 원. 말씀드렸듯이 사실상 지금 시점에서 휴림로봇에 대해서 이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면서 진행되는 청약, 사실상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 근데 이렇게 말이 안 되는 휴림로봇의 움직임, 너무 익숙합니다. 왜? 작년 칠월 달에 유상증자에도 백구십 퍼센트의 청약률을 기록했었던 휴림로봇이었거든요. 자, 삼천오백만 주를 발행하는 유상증자의 일반 공모 청약이 백구십육 점 오 퍼센트의 청약률을 기록을 했었는데, 사실 휴림로봇 같은 경우 앞서 주가를 들어 올렸을 때 만 이천 원까지 올려들었을 때 이때 어떤 이슈로 들어 올렸냐? 휴림로봇에 삼성 사내이사 출신의 임원이 들어왔기에 삼성의 인수가 될 것이다. 지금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자리에 휴림로봇이 들어갔었을 거라는 찌라시가 갑자기 돌았어요. 그 찌라시가 돌면서 기대감으로 주가를 만 이천 원까지 끌어올렸었던 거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랬던 휴림로봇이었기에 사실상 지금까지의 지속적인 하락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였어요. 근데 지금 어떤 찌라시가 돌아요? 에스케이에 인수될 것이다 라는 찌라시가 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장중에 분명한 매집봉이 들어오면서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앞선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하면서 가야 되니까 이번 일반 공모로 추가적인 물량을 매집해 나갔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이 휴림로봇의 고래들에는 여기서의 삼천오백만 주, 그리고 추가적인 지금의 자리에서 매집 들어가는 물량, 어마어마한 물량이 남아있다라는 건데, 이러한 물량들 매집해 나가는 이유 단 한 가지밖에 없겠죠. 휴림로봇 주가 급등해 나가면서 꼭대기까지 이 투자자들의 관심도를 모아 고점을 달성했을 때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오기 위해서 지금 일 년에 이 매집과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의 이 휴림로봇 고래들의 평단가 같은 경우 작년 칠월에 이천오십오, 지금 약 천칠백 원가량, 겨우 이 정도의 수익을 보고자 움직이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이유도 사실상 휴림로봇이 주가를 더 지금 이 시점에서 튀어오르게 된다라고 하면은 말씀드렸듯이 앞선 기존 휴림로봇의 이 주주들이 물량을 던져내가면서 휴림로봇 차트가 깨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튀어오르지 못하게 막아내고 있다. 풀이가 되고 있고요. 그렇게 지금부터의 대응, 타점들이 사실상 휴림로봇의 수익률을 결정지을 수밖에 없다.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은 자리에서 매매를 진행해 나가는 종목 중 하나죠. 확실하게 잡아나가야 되는 시점, 비중을 덜어내야 되는 시점, 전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신호가 들어왔을 때 문자 메시지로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게끔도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러한 문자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발송해 주셔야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니 번거로우시더라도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문자 어떠한 식으로 보내드리고 타점들 잡아가는 건지 예시 보여드리고 휴림로봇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월 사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이월 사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월 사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만 육천사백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오년 이월 사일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칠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이월 칠일 날도 마찬가지로 만 팔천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이월 칠일 날 여덟 시 사십팔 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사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육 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이월 칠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이월 칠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세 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이런 종목을 잡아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이 바닥부터 들어 올려지는 시점에 명확하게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을 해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갔기에 가능했던 매매였는데, 지금 정확하게 이런 올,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을 역시 포착을 했고, 상반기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종목이라고 확신을 하고 수익률 또한 최소 올릭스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말 이 공부를 많이 했던 종목이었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같이 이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기쁨도 수익도 두 배가 될 것 같기에 같이 잡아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말씀을 드린 거고, 같이 잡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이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문자 하나 발송해 주셔서 문자 알림 신청하셔서 정확한 매매 타점 잡아가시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역시 확실한 수익으로서 시작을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 추가적인 눌러주는 움직임 충분히 나올 수 있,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평선과의 이격도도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조정을 어느 정도 거쳐나간 이후에 횡보 그리고 상승 이 패턴으로 이어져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게 굳이 뭐 들어오는 조정들 저희 받아낼 필요 없잖아요. 내일 금요일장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기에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문자 하나 발송해 주셔서 내일 움직임, 시장 흐름에 따라서 어떠한 대응을 취해야 할지 확실하게 잡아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구독자분들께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기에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